일단 오공도 이니시에이터 역할을 확실히 할 수 있고 밀고 들어가는 구도가 나왔을 때 보여줄 수 있는 파괴력이 굉장한 챔피언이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bruiser와
아, 이게 좀 더 걸릴 것이다라는 예측도 있었는데 굉장히 빨리 들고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온플릭도 보고 있으니까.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먼저 달려 들어가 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흘려내면
살짝 빠져나오고 칸나 쪽인데요. 칸나 쪽 휩쓸기로.
예. 말씀드렸는데 <laughs> 승급전 기준으로 자꾸 처음 꺼내는 픽하면 <laughs> 벌써 분위기가 <laughs> 참 재밌긴 하죠. 근데 그만큼 준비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네. 어,
살짝 끌어들여 보나요? 어, 일단 대시는 빠졌고
그래서
욕심인데요.
순간이동,
여기가 아니다.
매달렸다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커즈가 도착을 했습니다. 페이트
지원군 부르고
순간이동, 순간이동.
클로저가 무빙 살짝 한번 해봤는데요.
오, 얘기를 들었었지만 저항의 춤이 변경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렐리아가
어?
어?
한 단계 더 들어왔습니다.
클로저가 앞으로 피하면서
어, 그런데 일단은 커즈까지 도착했고요.
아, 그래서 페이트도 뒷점멸 쓸 수밖에 없었죠.
예.
아래쪽 와드도 그렇죠. 저거는 그래도 볼 것 같은데 여기
오, 속박.
위치 체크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야, 야, 진짜 잘 뚫었네요.
터널이 있지요. 어, 초장기 터널. 예.
토목공사 능력이
예. 아, 저기
그러니까 bottom 라인전 터지지만 말고 그냥 최대한 어?
어? 일단 칸나 쪽인데요. 근데 여기 근처에 인원들이 좀 많이 모여 있거든요.
일단 그러면서 시간 벌고 그 다음이 중요한데 빠지면서 근데 다시 쫓아가서
얼렸지요. 들어갑니다. 칸나가 뒤쪽 탈출했고요. 서밋 잡았고요.
음.
다음에 그러면서
자, 조이가
클로저가 쓸어 담을 수 있나요? 또다시 마무리가 되나요?
뒤집중이 약간 안 돼서 방금 티원도
어, 예.
그러니까 계속 교정거리 찾고 있는 거고요. 어...
어, 뒤를 한번 보는데 이거 약간 물렸습니다.
어 이렇게? 빵! 그 다음에
커즈한테 얼렸고요.
그 다음, 이 다음이요.
이 다음 상황 봐야죠.
이 다음
넘어오면서 따다!
백도 할수 있나요?
그 다음
칸나 도착.
들어간 다음에 씨씨 연계 들어가며 와 이건
그리고 이거
이러면
잡아먹기!
다, 다
대박이래요.
이거 샌드위치가 방금!
박살나는 그림인데요. 예, 다 박살.
샌드박스를 샌드위치로.
제 에포트가 궁 다음에 우주의 결속 연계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렇죠! 오! 맞습니다! 배치도 안 되고 한타도 안 되고 차이는 많이 나고.
이렇게.
아, 들어갔다 한번 빠졌는데 이미 온플릭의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갔고요.
예, 아이 뭐 그냥 몇 대 맞다
이렇게.
오, 이것도 따닥 따닥.
죽을 뻔했어요 그냥. 예.
오, 예.
그래도 좀 뭔가 변수가 가능한 조합이다 보니까 희망이 있다겠지만
아, 이거 괜찮나요? 안 괜찮아 보이는데요.
어,
네, 어떻게든 좀 예.
만큼 힘이 나오나요? 일단은 나눠진 건가요?
근데 뭉치면 강한 것만데 미니언이 없으면 어쨌든 예.
근데 근데 아, 다행히도 그리고 또 따닥
어, 네 명이 열었어요. 그리고 들어갔죠?
뭐 그냥 또 싸먹히고 뭐 보급이고 뭐고 예, 뭐 채우는 속도보다 죽는 속도가 훨씬 빨라요.
와, 미쳐 날뛰고 있는데요, 이진열. 예, 이거 뭐 왕 이니시 트리플 킬.
보급대 사라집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다 끝났나요?
아, 소나 죽었고요.
와우! 티원!
결국은 서밋이 탈출하는 듯 에이스를 띄웁니다.
쿼드라가 어, 예스.
럭스 조합을 통한 뭐 성공 사례나
야, 이거 펜타인데? 야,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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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 아, 노잼.
어, 노잼이랍니다.
아, 펜타각이요.
예.
음.
본인도 펜타각인 거 알고 있었죠?
주현아, 주현아, 괜찮아.
음. 안 괜찮아 보이는데요.
갑자기 선임이 생각나죠.
주현아, 괜찮아.
예, 주연아 괜찮아. 주연아 괜찮아.
에, 괜찮아, 괜찮아. 어?
어, 파이팅하자 주연아.
아, 그럴
아, 주연이 나이스.
아, 예.
그럴 수 있지.
예, 예, 주연이 잠 못
예.
진짜
자는데요 오늘.
예.
너무 선임 같았어요.
예, 그걸 왜 두 번 세 번 불러요?
예.
주연아, 주연아.
뭐 조합과 별개로도 그냥 게임이 터졌으니까요.
밴이라도 좀 더 날카롭게 했었으면.
야, 들어가자.
오나요?
그래서 일단 이거로 잡자.
물어는 봤나요? 클로저 쪽을 잡았어요.
그 다음에 그리고 뭉쳐서 보급, 보급 계속 체력 채우면서 보급,
아, 근데 연계가
이게 언제 그림인데?
보급, 보급, 무한 보급, 메비우스 보급.
뭔가 좋은 그림이 안 나. 아니, 아니.
네, 안 돼요.
보급은 있었어요. 보급은 있었는데 아유,
그렇죠. 메비우스 아무리 채워도
안 되네요. 에이스.
이미 무너졌어요.
네.
메비우스 보급 이후에는 십사 대 이입니다. 결국은 이십오 분 때 클로저 주연이는 자고 나머지 네 명은 이렇게 넥서스를 두드립니다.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제제.
제제! 그냥 엄청 힘들었어요.
음.
헤카림이 어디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그리고 서로 어쨌든 상체가 all 에이디라고 봐야 되잖아요.
디코 티원과 동부의 왕 샌드박스의 일 세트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일 세트는 티원이 조합의 강점을 잘 살리면서 기선제압에 성공했는데요. 밴 픽에서는 샌드박스가 엘이씨와 엘씨에스에서 나왔던 소나와 그리고 럭스의 조합을 꺼내면서 독특한 밴 픽을 보여줬어요.
네, 어, 뭐 쌍단식이라고 저희가 줄여서 부르기도 하는데 그 bottom에 저 메이지 둘이 가서 주문도둑의 검을 둘 다 모두 간 다음에 적절한 씨에스 수급과 견제를 통해서 어, 최대한 버티면서 아이템을 뽑고 위쪽 라인에 있는 bruiser, 근접전사들에게 지속적인 힐과 보조를 해주면서 이제 나중에 결국에는 교전 능력으로 이기는, 예전에 소나타릭과 크게 다르지 않은 느낌의 조합이기는 한데 어, 사실 좀 인게임적으로 보자면 약간 빠르게 도입된 게 아니라는 이야기도 있었어요.
음. 네. 네.
왜냐하면 그 핵심인 주문도둑, 주문도둑의 검이 다른 돈템 대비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 그 다음 일 호 버전에 상향이 되거든요.
음.
근데 상향 내용이 사실은 마나 재생과 관련되기 때문에 그 상향과는 상관없는 게임 내용으로 이건 졌습니다.
네.
샌드박스가 참신한 걸 준비를 했으나 인게임적으로 티원의 특히 바드에게 너무 큰 허점을 제공했던 게 경기에 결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저, 저도 소나가 낀 조합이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육 렙부터 주도권 어느 정도 가져오면서 bruiser들의 캐리 여력을 막 늘려주면서 아래쪽에서의 교전도 없었고 그 저 조합이 좋은 건 bruiser의 뭔가 boosting, bruiser carry를 도와주는 조합. 하지만 역이니시에 좋지 이니시에 좋지 않은데 티원이 완전히 극poking 이즈리얼 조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했을 것 같습니다.
네.
일, 이, 삼에서의 밴을 조금 바꾸고 상대의 poking 조합을 안 주고 상대에게 뭐 사거리 짧은 칼리스 아펠리오스를 주더라도 라인전에서 좀 지더라도 뭔가 그냥 후반을 더 바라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조금 설익은 열매가 아니냐, 그리고 패치를 당겨 쓴 게 아니냐라는 평가가 있었던 샌드박스의 어, 밴 픽이었는데요.
네.
티원이 이 조합을 완전히 망가뜨린 bottom 한타가 있었죠.
네, 그 한타까지 가기 전에 라인전 관련해서 저희가 또 한 번 더 이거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서 그 부분도 좀 설명을 드리고요.
어, 네.
예전에 한참 단식이 있을 때 좀 너무 디, 딥한 내용이긴 하지만 다시금 언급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어, 저 돈템으로 먹게 되는 씨에스 수급의 효율이 줄어드는 기준이 숫자입니다. 그래서 씨에스가 오 분 기준 이십 개를 넘어가게 되면 그때부터 돈이 덜 들어오거든요.
어,
근데 리그 오브 레전드는 근접 미니언이 원거리 미니언보다, 그리고 대포 미니언이 근접 미니언보다 주는 돈이 많기 때문에 그 숫자를 생각을 한다면 사실 근접 미니언만 골라 먹는 게 뭐 일종의 약간 저탄고지 같은 느낌으로,
음,
그렇죠.
네, 아, 고탄고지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영양가 있는 파밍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흘렸다라는 느낌보단 근접 미니언 위주로 먹는다라는 생각을 샌드박스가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그 나중에 저희가 살펴봤을 때 어 뭐야, 씨에스가 굉장히 생각보다 낫네. 어느 정도는 의도된 거 맞았던 것 같아요. 문제는 견제와 더불어서 저런 골라먹기, 심지어 이 와중에 대포 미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런 게 좀 어우러져서 생각보다 샌박이 원하는 힘이 bottom에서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뭐 근거리 미니언과 대포 미니언을 골라 먹으면서 어느 정도 비싼 미니언을 골라 먹으면서 돈을 이제 땡기고 그다음에 상대를 견제까지 하면서 돈을 땡겨내요. 하지만 씨에스는 잘 골라 먹되 상대팀을 많이 안 때리다 보니 와드도 조금 늦게 나왔고 서포템을 잘 사, 어, 활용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저런 걸 통해 가지고 서로 간에 적절한 견제를 하고, 뭐 사실은 케이스가 두 개밖에 없긴 없어요. 엘이씨와 이제 엘씨에스에서 씨나인이 먼저 사용했다 패배했고 엘이씨에서는 이제 승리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그때는 어쨌든 승리하는 과정에선 top은 약간 버리고 우리가 손해를 보더라도 결국에는 bottom에서 이득을 봐서 bottom 타워는 소나럭스 쪽이 먼저 밀 수 있는 구도를 만들어서 그런 힘을 바탕으로 그 뒤에는 이제 교전에 합류하는 파워가 나왔어야 되는데, 저런 어떤 bottom 라인전에서의 샌드박스 선수들의 약간은 아쉬운 라인전과 더불어서 교전이 이어지다 보니까 사실 조합 파워는 그냥 나오기도 전에 티원에게 그냥 박살이 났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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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티원이 특히 바드를 중심으로 플레이를 가져가면서 조합을 박살냈던 장면 함께 살펴보시죠.
여러 가지 요소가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뭐 티원의 설계도 너무 좋았었고요. 이 시간까지도 양 이 소나 럭스 쪽이 주문도둑의 검 업그레이드를 통한 시야석 확보가 안 됐어요. 그래서 와드가 없었어요.
어,
그래서 가정이긴 하지만 티원의 이니시가 멋졌지만 여기서 바로 와드라도 받고 텔로 챔피언이라도 불렀으면 좀 상황이 달랐을 텐데 불을 와드가 없으니까 라인에 저렇게 텔을 탈 수가 없었고 심지어 또 실수도 있었어요.
네.
그렇죠. 여기서 이렐리아가 쌍둥이 타워로 텔을 타면서 우물에 빨리 갔고 일단 소나 럭스가 물린 것도 문제인데 저 전장에 이렐리아와 오공 딜을 해줄 챔피언이 없었고 소나와 럭스는 저 강가 쪽 부시를 통해서 가는 건 완전 전투를 하겠다는 의지로 저는 보여졌거든요.
쌍둥이. 음.
네.
하지만 top과 미드가 준비가 안 돼 있었고 그냥 소나 럭스가 또 뚜벅이한테 좋은 바드의 궁극기에 당하면서 그냥 되게 쉽게 죽었습니다.
이렐리아의 텔미스는 아무래도 그 전장 자체에 와드가 없다 보니까 라인 쪽으로 급하게 텔을 타려고 하다가 화면을 이제 미니맵 쪽을 클릭해서 나온 실수가 아닌가 싶기는 한데, 그거 이외에도 본인들 생각은 원래 그때 커즈의 볼리베어가 내려오는 걸 봤거든요.
아, 미니맵.
그렇기 때문에 볼리베어를 우리가 헤카림 소나럭스로 씨씨 연계하면서 녹이면은 터트릴 수 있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지만 멋진 궁극기로 그걸 흡수하면서 티원이 잘 맞받아쳤고, 결국 이런 조합의 특징이죠.
네.
신선하지만 <laughs> 한 번 상하면 그대로 끝까지 상한다가 전형적으로 나왔던 그런 경기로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그렇습니다. 어, 샌드박스가 조금은 아쉬운 실수를 남겼고요. 티원은 실수 없이 깔끔한 운영으로 일 세트 승리를 가져갔는데요. 일 세트 티원의 피오지는 누구일지 피오지 함께 만나보시죠. 따닥. <laughs> 누군지 볼까요?
<laughs> 네. 아.
네, 에포트 선수 바드로 활약해줬습니다.
네. 킬관여율 십오 분 기준 백 퍼센트. 사실 킬이 많이 나온 교전은 아니었고 이 한 방에 근데 진짜 너무 컸었던 것 같아요.
네.
여기서 그냥 힘이 아예 불균형이 맞춰져 버렸습니다.
그렇죠. 계속적으로 뭔가 지속력 싸움이 아니라 바드가 올리고 따닥한 다음에 버스트 끝.
네.
소나 럭스는 뭐 지속력이 좋은 챔피언인데 그걸 이용을 못했죠.
그렇죠. 네. 거기다가 기존의 소나럭스가 이제 해외 리그에서 상대했던 서포터들은 자야라칸의 라칸 아니면 이즈블리츠의 블리츠였는데, 블리츠를 상대로도 뭐 고생하는 모습 나왔지만 자야라칸 상대로는 오히려 소나럭스도 괜찮은 포인트가 있었거든요. 상대 이니시를 맞받아치면서. 근데 바드의 이니시는 최근에 많이 나오는 대세 흐름에서도 뚜벅이들에게 아주 극상성 카운터인데 그런 면모를 에포트 선수가 아주 잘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열두 표 중 열한 표 받았습니다.
네.
네, 이렇게 티원이 바드를 중심으로 성공적인 플레이를 펼쳐나가면서 일 세트 승리를 가져갔는데요. 이 세트 승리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두 팀의 이 세트 경기 함께 만나보시죠.